음. 감동. 공기총이 뭐야? 이거 공기총인가? 이건가요? 어, 아니구나. 어, 음식도 있고. 뭐? <laughs> 아니, 새끼. 야, 공기총 어딨어? 공기총. 나와볼게, 내가. 찾아봐. 자, 너 앉아. 아! 아니, 그거야? 그, 아!
우와, 세균맨이다.
아! 아! 안.
그럼 옆에는 코빵맨인가?
아, 아. 그거 아파? 어, 어, 아, 아. 안 아파? 근데 왜 모니터에 부셔졌어? Thank you. 야, 개 큰데? 야, 이거 개 간지나게 생겼는데? 어. 기다려봐. 사람을 뭘로 보는 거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laughs> 아니, 쟤! 자기는 그냥 누워만 있겠다 했는데. <laughs> 어, 참을 수 없죠. 찍어줄래? 웅장한.
세균맨 점점 다가와요.
그니까요, 진짜, 저, 저, 저 관심이 많나 보네. 에?
코랑 입을 가리니 눈매가 주사랑이랑 닮은 거 같긴 해.
주사랑은 누구야? 주사랑이. 덤벼라, 세균맨! 유소년, 김어찌!
이제 나중에 주사장이 간섭키스라면서 방독 렸을 거임.
아, 찍지 마세요.
전주인 마이크에 돈 좀 쓰라 하세요.
네. 마이크 안 쓰는데 마이크 돈을 왜 써? 쌍절곤으로 세균을 물리쳐달라고요? 야, 얘 주먹 주먹 쥐고 있는데. 뒤에서 주먹 쥐면서 다가오고 있다고. <laughs> 점점. 아, 씨발 무서워. 저기요. 뭐 하세요? 고개 움직여봐요. 신기해서 보는 거면 고개 끄덕여봐요.
뒤에서 세균 주사장이 매일 눈으로 마젠타를 에이브이아이 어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주사장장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끄덕했어요.
음.
아니, 씨.
무섭다고. 무섭다고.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만원 감사. 으, 으마마. 으, 으, 으마마. 으, 으, 으마마. 으, 으, 으마마.
코빵맨, 세균맨을 물리쳐줘. 여기 세코를 던질게.
어, 진짜 바지에 뭐 묻었는데.
바지 뭐 묻었다고? 어디? 나만 안 보여? 어디? 나 왜 안 보이지? 다리 쪽에.
옆에 포스터 보니까 주사장님 크루엘라 보셨나요?
나 바닥에 앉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저는 재미있게 봤는데 재미있게 보셨다면 더듬이를 만져주세요.
아유, 마혁준이 아니라 공원 같은 데 가서 바닥에 앉아가지고 그건 것 같아요. 어. 마, 주다사님 크루엘라 봤는데. 아, 또. <laughs> 음, 무서워. 음. 세균맨님, 춤춰주세요.
젠타님 옆에 손 뭔가요? 트수 지장 찍으려고 잘 나왔나요? 디귿 리귿 코가 후덜덜.
투수 손모가지 장기 매매해가지고. 음. 방금 춤췄다고? 헐, 나 못 봤어. 어, 나는 못 봤어. <laughs> 썸네일 찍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갈게. 가, 가, 저 꺼, 꺼져요, 저. 잠깐만요, 저, 가, 가. 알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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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스팅아, 호스팅하고 가겠다고! 호스팅! 호스팅! 갈게.
즐거웠어요. 오뱅알.